보다 넓은 선택의 폭, 내게 꼭 맞는 맞춤형 학습, 다양한 컨텐츠, 언제 어디서나 학습 가능한 화면 안에 더 넓은 대학. 원격 교육의 선두주자 한국방송통신대학교가 PC와 모바일로 만나는 유노캠퍼스로 한 발 더 앞서갑니다. 유노캠퍼스는 PC, 태블릿, 모바일까지 어떤 기기라도 동일한 학습 환경을 제공합니다. 천여 개의 다채로운 강의, 다양한 무료 컨텐츠 역시 유노캠퍼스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. 학습자 개개인의 데이터를 분석, 관심 분야 컨텐츠를 제공하는 똑똑한 학습 포털 서비스. 학습자의 학습 계획에 맞춰 알림을 제공하는 자기주도학습 도우미. 보다 즐겁게, 보다 신나게 유노캠퍼스로 교육의 새로운 미래를 만나세요.